봄이 와서 날이 따뜻해지면 각청하고 같이 놀러와요. 다양한 꽃을 심어놨으니 분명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정말 그래도 되나요?
그럼요. 우린 친구잖아요. 심고 키우는 방법 모두 감우한테 배운 거니까 직접 와서 확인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상용은 빼놓을 테니 남는 건 다 먹어도 돼요.
그럼 미리 감사드릴게요. 아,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맞으려나요?
그런가요? 잘 모르겠네요.
으이, 그것보다는 모여서 한다는 게 고작 꽃 먹기라니. 역시 선조의 제자들 답네.
흠, 누가 감히 나를 선명으로 부르지 않고 선조라 부른 것인가?
스승님,
오셨군요.
나타났다! 저게 바로 내가 말한 하늘에서 내려온 대왕 선조야!
저분도 아니고 저거라니. 하, 오랜만에 봤다고 아주 기고만장해졌군. 됐다, 말을 말지.